잠시만 숙여 들여다보세요. 보이시나요? 아이들의 눈에 어린 희망이. 그 소녀가 누구든지, 그 소년이 어디에 있든지 모든 아이들은 행복한 미래를 품을 자격이 있습니다. 불행히도 그러지 못한 아이들이 우리의 손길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 만 육천 명 이상의 아이들이 오 세 이전에 질병으로 사망하고 일억 오천육백만 명의 아이들은 영양실조로 신체적 성장과 정서 발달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너무나도 열악한 환경에 놓인 아이들. 무엇보다 절실한 건 미래에 대한 희망입니다. 라이프오브더칠드런은 아이들의 미래를 바꿀 변화 가능성에 투자합니다. 소규모로 영어와 수학, 미술 등 다양한 과목을 교육하는 방과 후 학교. 부모의 보살핌을 받을 수 없는 아이들에게 새로운 집이 되어주는 그룹홈. 한두 번 사용하고 버려지는 게 아니라 지속해서 깨끗한 물을 제공하는 바른 우물 프로젝트. 긴급한 지역의 구호 활동과 기아에 허덕이는 아이들의 무료급식 지원. 최소한의 건강 증진을 위한 의료 지원. 그리고 보호가 절실한 아이들을 위한 국내 사업까지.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다양한 사업으로 분주하게 움직이며 따뜻한 돌봄과 진심 어린 사랑의 손길로 동남아시아와 중앙아시아, 남미, 아프리카를 넘어 전 세계로 향합니다. 아이들의 희망지킴이 라이프오브더칠드런은 아이가 누구든 어디에 있든 도움이 필요하다면 땀과 눈물로 달려갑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나눔이 모여 큰 물결을 이루고 한 사람의 삶을 바꿔갑니다. 아이들의 눈에 어린 희망의 불씨를 지켜주세요.
작은 관심과 후원으로 이곳의 아이들에게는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라이프오브더칠드런과 함께 해주세요.
나는 할 수 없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